네, 박, 소리꾼 박태두님은 청운사 홍보부장님이시기도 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저 박태두의 본명은 칠성광열애불 금윤이에요. 세금자 박혜윤자. 에, 그러더니 국악을 지독스레 배워가지고 청운사 축제에 지금 한 이십 년째 하고 있어요. 마지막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고. 이제 본인 소개는 본인이 할 거예요. 그런데 청운사에서 제가 제일 사랑하는 청운사 막둥이에요. 내일 모레면 마흔 살이야. <laughs> 어, 그런데 오늘 저 자리를 위해서 한 달간 지금 연습을 지독실히 했어요. 한번 잘 들어보시고, 어, 금년 자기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발달장애인 박태주입니다. 오늘 뜻깊은 날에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제가 부족할지라도 노래를 잘 못해도 힘세를 많이 넣어주시고 박수를 많이 쳐주신다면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앵콜도 많이 주시고 힘세를 한번 주세요. 힘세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얼치고 잘한다! 한번! 먼저 박찬 대목을 여러분 여기 부자 되시라고 박찬 대목 한번 목부터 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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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근 장가두도 이 박을 박을 아무것도 나오지 말고 우아만 나오너라. 보아 나오면은 우리 형님께 밥들 난다. 이어 지금 이런 싱글 상가투도. 근데요, 너희가 화초장이 지내지요. 저기 집으로 가는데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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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초장 하나를 얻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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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어디 어디가 돌도냐 돌아온 나를 건너뛰다 아타 이다다. 후장아 아니다, 강화토 아니다. 그 끝이 무엇이냐. 단정 주장 안장 아니다. 알고 있겠지 무엇이냐. 단정 주장 공장 아니다. 알고 있겠지 무엇이냐. 가보여 못되겠다. 우리 집으로 건너가서 우리 마누라에게 물어보자. 여보게 아니라 집안이었지 갔다가 집이라고 들어오면 우르르르르 찾아와 연결 연계 두려워지 타고 푸둥이 웬일인가 깨라이 타장 묻은 타장 불뿐만은 따라온다 불뿐만은 따라온다. 아이고야 뭐야 안가. 에이 영가 무신지 몰라도 영가 무신지 내가 몰라도 이리 오자면 이리 와요. 아이고 미치고 좋아다 좋은데 아이고 나 잘 친구. 네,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없으세요? 네, 아까처럼, 네, 마지막 부분 아까처럼 춤춘 사람 있으면 더 잘할 것 같은데. 중간이랑 하겠습니다. 아리 아리랑 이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나와서 춤추세요, 춤춰.
여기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만풍무강하시고 더불어 자태요. 아리 아리랑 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하늘에 밤열구방고 그늘에 하늘쪽에 이방고 맞네. 아리랑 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보다가 지도 날아가네. 거다리 산들이 도로 나가세요. 아리랑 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